제가 히치하이킹을 할 때 처음으로 차를 태워줬던 그 키위 아저씨 제가 얘기해드렸죠. 그분이 두 번이나 차를 태워주고 제 핸드폰까지 찾아줬다고요. 택배로 보내주기까지 하고. 그런데 역시나 그분이 딸이 두 명이 있는데 십 대였어요. 둘 다. 유부남이고 그래서 굉장히 가족적이고 성실한 사람인 것 같아 보여서 아, 좋은 친구가 될 수 있겠다 싶었거든요. 사실 저는 뉴질랜드에서 키위 친구를 못 사귀었기 때문에 음, 친구가 되고 싶었는데 자기 와이프랑 이혼했다고 하면서 저를 만나고 싶다고 그러는 거예요. 와. <laughs> 어쩐지 혼자 여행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출장을 자주 가니까 뭐 이 지역에서 뭐 시간 되면 만나자, 어느 지역에서 만나자, 저녁에 술 한잔 하자, 밥을 사주겠다, 뭐 계속 그렇게 물어봤었거든요. 근데 뭐 여건도 안 되고 뭐 이래저래 해서 계속 거절을 했었거든요. 혼자 출장을 가서 친구도 없이 그렇게 며칠 있기도 하고 그런가 봐요. 그래서 친구가 많이 필요한가 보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예전에 어떤 독일 여자애를 만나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자기 친구랑 바닷가에서 어떤 유부남 두 명을 만나서 도움을 받았대요. 근데 그 도움을 받을 때도 그 사람들이 어린 딸들이랑 같이 있었대요. 이제 잘 곳이 필요해서 이제 도움을 받기로 하고 그 사람들 집으로 초대를 받았어요. 어린 딸들이 같이 있고 하니까 당연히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아, 정말 그냥 선의를 베푸는 사람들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당연히 순수하게. 그런데 이 어린 딸들을 재우고 알몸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laughs> 혼자가 아니라 두 명이었던 게 얼마나 다행이야. 난리를 치면서 내 가방 내놓으라고, 나 당장 여기서 나갈 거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친구랑 도망치듯이 나왔대요. 여자 여행자들은 특히나 정말 항상 뭐 유부남이든 뭐 그냥 여자든 애가 있든 항상 조심해야 돼요. 저는 couch surfing을 하면서도 굉장히 안 좋은 기억이 많거든요. 제가 couch surfing을 딱 두 번 했는데 두 번 다 쉣이었어요. 정말. couch surfing이 뭐 그 호스트랑 같이 자야 된다거나 같은 방을 써야 된다거나 뭐 게스트 방이 따로 있다거나 이런 거 정보가 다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다 체크하고 리뷰도 괜찮은 사람인지 다 읽어보고 그렇게 해서 결정을 해서 갔는데도 불구하고 분명히 게스트한테 잘 곳을 따로 이제 준다고 했는데 막상 가보니까 호스트랑 같은 침대에서 같이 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자가 아니라 남자야. 와우. 완전 뒤통수 맞은 거죠. 근데 제가 당장 다른데 잘 곳을 구한 것도 아니고 그 그 카우치 서핑만 믿고 갔는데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그 리뷰들이 좋았던 게 너무 이해가 안 가고 정말 어이가 없었던 거예요. 하, 정말 믿을 게 못 돼. 아니 뭐 여행자들은 다 son of bitch만 있나? 뭐지? 뭐 아무튼 정말 싫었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 다시는 카우치 서핑을 안 했어요. 제가 카우치 서핑을 딱 두 번 했는데 두 번 다 그랬거든요. 사실 여자 호스트를 구하는 게 정말 하늘의 별 따기예요. 왜냐면 여, 여자 여행자가 많은데 보통은 이제 안전함을 위해서 여자 호스트를 찾거든요. 근데 여자 호스트들이 남자 호스트들에 비해서 많이 없는 데다가 여자 여행자들이 여자 호스트한테 다 몰리다 보니까 정말 여자 호스트 하늘의 별 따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날짜가 가까워서 급하기 때문에 남자 호스트들 중에서 그렇게 꼼꼼히 체크를 하고 골랐는데도 그런 일들을 당했었기 때문에 정말 카우치서핑을 믿을 수 없다라고 된 거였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는 카우치서핑을 극찬하는 어떤 남자 여행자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한테 제가 그랬어요. 여자는 그런 걸로 똑같은 카우치서핑을 이용을 하는데도 뭐 좋은 친, 좋은 현지 친구, 재미있는 추억, 무료 숙박 이런 거 하나도 얻을 수 없다고. 나는 이런 경험이 있었다고. 그런 얘기를 하니까 아 그랬냐고, 아, 여자 여행자들한테는 그런 일도 있구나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무 불, 불공평하지 않습니까?